네, 안녕하세요. 데바데 하러 왔습니다. 또 제가 왕년에 데바데 빨랭을 좀 찍었던 만큼 데바데 짬밥이 조금 있어요. 제가 사실. 물론 이 계정 제가 그 빨랭 계정이 하필 그 정말 그냥 마음속에 빨간 친구한테 해킹을 당해가지고 계정이 좀 사라지는 아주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이번에 할인하는 김에 구매를 했습니다. 계정을 새로. 어제 데바데 감을 좀 잡는다고 네 판 정도를 해봤는데 뭐 감을 아직 잡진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플레이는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데바데를 가져와 봤습니다. 어, 저는 생존자로 플레이를 하진 않을 거고요. 네, 킬러로 플레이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전 빨랭의 실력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해킹당해서 데바데를 접은 이후로 참 많은 패치가 됐어요. 캐릭터들이 많이 추가됐고 퍽들이 많이 바뀌었고 어, 그래서 정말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. 첫 판은 가볍게 덕구로 시작합시다. 새록새록하다 아직도 그 기억이. 자, 폐허가 된, 폐허가 된 술집. 이거는 이제 그 누구냐, 총구맵이죠? 총구맵이면 얘네 리스폰 여기잖아. 그치? 그래도 제가 아는 맵이 나와서 다행이네요. 오랜만에 플레이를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감이 안 잡히긴 하는데 대안대로 해보겠습니다. 이 친구 뒤를 좀 볼 줄 아는 친구네요. 야, 판자를 바로 내려버린다고? 이 친구도 그렇게 잘하는 친구는 아닌가 보다. 자, 데드하드 보고 없네요. 소리 잠깐 줄이고 시작하겠습니다. 저건 뭐 켜지는 건 어쩔 수 없고. 저발전기가 막혔네. 살렸네요.
한 명이 또 숨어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무시하겠습니다. Tunneling 해줄게요 계속. 제가 세팅이 지금 좋은 편이 아니라서 tunneling을 하는 순간, 야, 이거 덫을 안 밟는다고? 어이가 없네. 내가 잘못 깔았나 보네 덫을. 이러면 올방생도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이건 좀 게임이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. 뭐 아이도 돌아갔다 발전기. 이거 미스나면 안 되는데. 안돼. 캠핑할게요 이거. 섬광탄 안 통하죠? 바로 tunneling 하겠습니다. 저기 하면 치료하고 있었는데. 너 칼찌 없잖아. 그치, 이러면 일 킬. 근데 발전기 하나 돌아갔어요. 내가 걸어놓은 게 아무도 없단 말이야 지금. 좀 위험해요. 어, 발전기 안 돌아갔다. 다행이다.
여기 하면 더 숨어있죠? 내가 두 명을 봤는데 너 창틀 넘으면 죽는다? 일단 걸어주고. 발전기들이 많이 안 돌아갔네요 지금. 저 두 개 발전기가 단데 그럼? 근데 저 두 개가 돌아가는 게 나을 텐데. 살렸네요. 너 일단 한 대 맞고 시작해라. 이러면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상황이. 요거 두 개가 제일 많이 돌아갔는데 지금 다 부서지고 있어. 살렸네요. 저 친구 일단 내비둡시다. 안녕. 환자 꽁으로 내리네. 이 친구들도 그렇게 잘하는 친구는 아니네요. 내, 내가 지금 너무 못한다. 그치, 덧 있는 거 보고 빠졌고 이 친구가.
섬광탄 쓴 소리 다 들리기 때문에 살리러 오겠죠? 그쵸? 일단 얘를 한 대 때려서 행프린트네. 이러면 저 친구들도 치료하는데 전념을 잠깐 해야 돼요. 그럼 발전기가 그동안 또 안 돌아가겠죠? 근데 이러면 사실 올킬이 확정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깜짝아. 소리가 들리는데 안 올 리가 없지. 그럼 캠핑 한번 해주면 좋아 죽습니다, 이 친구들. 여기 있네요. 스프린트니? 스프린트네. 네, 이러면 올킬입니다. 지지. 자, 게임 끝. 판자 부숴서 팡! 팡! 점수 받고. 좀 궁금해졌어. 자, 암울한 식료품 저장실.
여기가 누구 맵이었지? 저집 저 집 발전기는 돌아가면 그냥 어쩔 수 없어요. 뭐 올라가는 길이 여기 있구나. 어, 템포 늦었어 친구야. 이게 또 종프린트라고. 은신 풀릴 때 나오는 가속을 이용해서 빠르게 때릴 수 있는 거거든요. 저렇게 판자 앞에서 뻐길 때 저건 돌아가게 둬야 돼. 저렇게 판자 앞에서 뻐기는 거를 이렇게 몸으로 맞고 때리면은 한 대 때릴 수 있죠. 등 뒤에 딱 붙어서 풀면은 이렇게 된다. 살렸네요. 뒤에 누구 따라오는데? 바로 살렸죠? 그럼 한 대 맞아. 이렇게 됩니다. 어, 섬광탄 안 당해줄 거야 친구야. 근데 방금은 진짜 초보들한테만, 초보들만 당하는 심리전이었는데 데드하드 빼고 데드하드 없네. 이러면 나쁘지 않죠? 이일일이라서 저 신캐, 안경 쓴 신캐를 한 번도 못 걸긴 했는데 괜찮아요. 치료했다는 건 이 근처에 있다는 소리죠. 오케이, 속았고 늦었다. 이렇게 한 대 맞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환자 내릴 거냐? 못 내리잖아. 이 친구 죽었습니다. 빠른 tunneling을 일단 일 킬하고 시작했어요. 다음 저렇게 창틀에서 가까이 붙으면은 때려지기 때문에 창틀에 가까이 붙으면 안 되죠. 이 발전기 돌아가냐? 발전기가 두 개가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으면 안 되지. 뭐하니 친구야? 발전기 하나 더 돌아갔고 올킬각 나왔죠 이러면? 발전기가 빠르긴 한데 어? 차분한 영혼? 네, 당, 당신 옷이 좀 그 안 추우세요? 치료 빠른 거 보소. 왜 내리냐?
네, 올킬입니다. 오, 여섯, 칠, 팔 걸었죠. 자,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. 어, 뭐 종구는 참 정말 쉽고 센 친구인 것 같아요. 뚜벅이 중에선 제일 세지 않을까. 자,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. 지지.